장동혁이 집 여섯 채 한번 따져봅시다.
저는 지금 구로동의 삼십 평대 아파트에 살고 있습니다. 국회의원이 된 이후에 제 지역구에 아파트 한 채를 구입했습니다. 활동을 위해서 국회 앞에 오피스텔을 하나 구입했습니다. 합한 가격이 육억 육천 정도 됩니다. 나머지 것을 합하더라도 팔억 오천 정도 됩니다. 헛발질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그래요? 헛발질이라고 보십니까?
지금 보니까 긁혔네요. 계속 설명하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근데 구로동과 여의도가 실제로 삼십 분도 안 걸립니다. 근데 국회 앞에 오피스텔 왜 또 살죠? 구로동에 본인 아파트, 보령에 있는 곳에 단독주택, 배우자가 대전 유성구에 아파트 전, 전세권 있고, 배우자가 또 아파트 있고요. 배우자 오피스텔 여의도, 배우자 또 진주시의 아파트, 또 안양구 호계의 배우자 아파트, 배우자 전세권, 배우자가 몇 명이에요? 다 실거주면? 실거주라고 하시니까 차라리 이재명 정부의 부동산 정책에 대해서 비판하면 되지 계속 몰아가잖아요. 사다리 걷어차기다, 부동산 망국이다, 아직 성숙되지도 않은 대책에 대해서 기우제 지내고 있는 거 아닙니까? 망하라고? 그런데 본인은 뭡니까? 이렇게 어이가 없어요. 진짜 궁금한 거는 여의도 오피스텔 진짜 거주하는 거 맞으신지 진짜 궁금한데요. 구로동은 뭐고? 투기 목적 있었던 거 아닌가라면 돌아보셨으면 좋겠다.